안녕하세요. 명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조성 중인 대규모 관광 개발 프로젝트 미단시티 복합리조트 사업의 현재 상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단시티 복합리조트는 인천국제공항과 송도, 청라를 잇는 국제적 관광 삼각벨트의 핵심 거점으로 계획됐습니다. 총 사업비 약 칠억 삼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약 구천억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업은 원래 중국 부동산 기업 프리그룹의 한국 자회사 알에프케이알이 시행을 맡고 있었고, 시저스 엔터테인먼트 같은 글로벌 카지노 기업도 초기 투자자로 참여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부터 공사가 전면 중단됐고 그 상태가 무려 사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약 이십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시공사인 쌍용건설은 삼백억 원의 공사비 미지급 문제로 공사 현장에 대해 유치권을 행사 중입니다. 더 큰 문제는 사업 연장이 연달아 이뤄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최종 연장 기간이 만료되었고 문화체육관광부는 추가 연장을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실상 사업의 핵심이었던 외국인 전용 카지노 운영이 무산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시저스 엔터테인먼트를 포함한 초기 투자자들이 모두 철수했고 남은 시행사 알에프케이알은 새로운 투자자를 찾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천시와 인천도시공사는 관광 중심 개발에서 벗어나 정주형 주거단지 중심의 개발로 방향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복합 리조트 대신 아파트, 상업시설, 문화공간 등이 어우러진 생활형 복합단지 조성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미단시티의 미래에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국제학교 개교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영국의 명문 사립학교인 위컴 애비를 미단시티 국제학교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이 학교는 이천이십팔 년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인천 중구 운북동 일대 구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건립될 예정입니다. 영종도는 현재도 발전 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칠월 영종구 신설 예정이라는 행정구역 개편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도시 인프라 확충과 지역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